현대글로비스 소속 화물선이 우리 시간으로 어제 오후 미국 동부 해상에서 전도됐습니다. 한국 선원 네 명의 구조활동을 앞두고 외교부가 신속대응팀을 현장에 파견합니다. 최효진 기자입니다.
현대글로비스 소속 대형 자동차 운반선 골든레이호가 미국 동부 해상에서 전도됐습니다. 외교부는 미 조지아주 브런즈윅 항구에서 십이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수심 십일 미터 해상에서 좌현으로 팔십 도쯤 선체가 기울어졌다고 밝혔습니다. 미 해안경비대는 승선한 스물네 명 중 우리 국민 여섯 명을 포함해 모두 스무 명을 구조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우리 국민 네 명은 기관실에 갇혀 있습니다. 구조대는 선체 안정화 작업을 마치고 오늘 저녁 구조대원을 선내에 투입할 예정입니다. 경비대 관계자가 오늘 오전 선체를 두드리자 내부에서 세 차례 반응을 보였다고 외교부는 전했습니다. 한편 사고 선박에는 차량 사천여 대가 선적됐으며 정확한 물적 피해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. 사고 원인도 조사 전입니다. 외교부는 해양수산부 등 관계기관과 재외국민 보호대책본부를 구성했습니다. 대책회의 결과 본부와 공관 인력 여덟 명으로 구성된 일 차 신속대응팀을 오늘 현장에 파견하기로 했습니다.
아직 어, 구조되지 못한 분들이 남아 계시기 때문에요. 어, 그분들이 빨리 구조될 수 있도록 우리 지금 나가 계신 분들을 지원해서 어, 조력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진 외교부 재외동포 영사실장은 실종자 수색을 위해 모든 관계기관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또 사고 현장에 담당 영사를 급파해 수습을 위한 영사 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KTV 최효진입니다.